사무엘하 9장. 내가 가진 최고의 보물, 약속. 성령사관학교 새벽 촛불에 함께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동역자 축복합니다. 이 새벽 하루 한날 동이 트기 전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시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을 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아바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가진 최고의 보물, 최고의 보물 약속, 약속, 약속이라는 이 툴은 내가 가진 최고의 보물이 될 수 있습니다. 약속, 나는 누군가와 아주 약속하고 잊지 않고 어느 날 지켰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상상 못할 크고 많은 약속 모두 다 지켜주셨다. 어느 날 내가 한 약속 지켰더니 어느 날 더 크고 많은 것으로 약속하시고 나에게 보물로 주셨다. 약속, 다른 사람과 미래의 무엇인가를 미리 정하는 것을 약속이라 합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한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리하여 보아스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계보가 될 수 있는 최고의 약속을 받고 그 보물을 받았습니다. 다윗이 요나단에게 한 약속 지켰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너가 왕이 되면 내 가족을 지켜다오. 둘이 한 이 약속 지켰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최고의 약속, 다윗 역시 최고의 계보가 되는 약속을 받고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또 다른 약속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보십시다. 사울이 다윗에게 한 약속 안 지켰습니다. 사울 왕 사위인 다윗, 자식인 다윗에게 수많은 작은 약속들, 사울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사울을 기름 부어주시고 약속하셨으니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왕으로 그 집안을 축복하시겠다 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 그 집안이 그 왕위가 사라지고 다윗에게 넘어가 멸문지화가 된 사울, 그 작은 약속들 지키지 않았던 사울, 소중한 보물, 약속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한 약속 안 지켰습니다. 삼촌 라반, 딸을 라헬과 레아, 그 딸을 가진 삼촌 라반이 야곱에게 한 약속, 너가 열심히 7년을 일하면 내 딸을 주겠다는 그 약속, 그 외에 여러 가지 야곱에게 일을 시키고 주겠다던 싹, 모든 것 다 입술로 해놓은 약속들 안 지켰습니다. 신명기 23장 23절 너의 입에서 낸 것은 그대로 실행하기로 주의하라. 시편 15편 여호와여, 누가 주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으며 누가 주의 거룩한 산에 머물 수 있겠습니까? 한번 약속한 것은 손해가 가도 지키는 자입니다. 즉, 우리가 한번 약속한 것, 사람에게나 하나님에게나 손해가 가도 지키는 자, 이런 사람이 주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고 주의 거룩한 산에 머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약속, 선물이 될 수도 있고 저주가 될 수도 있는 약속, 얼마나 중요합니까? 작은 약속, 그 입술의 시작이 축복과 저주, 이 두 갈래의 길의 두 걸음으로 이어집니다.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아십니까? 사무엘하 9장 너의 아버지 요나단과 한 약속을 생각해서 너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고 싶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너희들 입으로 한 약속 지킴으로 그 약속이 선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것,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므로 돌이킬 수 없는 저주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준비됐습니까? 가봅시다. 그 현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약속을 한 자의 자세, 약속을 한 자의 축복을 한번 보십시다. 약속했었다. 그리고 지켰다. 다윗이, 사울이 아들 요나단과의 이제 약속을 기억합니다. 다윗은 요나단의 깊은 사랑과 우정에 대해 예전에 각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헤어질 때 두 사람은 약속을 합니다. 다윗이 왕이 되면 사울의 가족들을 보호해 주기로 한 약속입니다. 이제 사울은 안팎으로 나라를 튼튼하게 다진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사무엘하 8장까지 이 안팎으로 튼튼해진 이 시간, 다윗은 사울 가족을 생각하고 돌아보고자 합니다. 수소문 끝에 요나단의 아들 그 므비보셋을 찾은 그 절름발이 도망하다가 유모의 등에 떨어져 버려 두 다리가 부러져 절름발이가 된 므비보셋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는 므비보셋에게 사울의 밭을 돌려주었고 평생 자신의 왕의 식탁에서 함께 먹을 수 있도록 권한과 보호를 허락합니다. 즉, 요나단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7절 다윗이 그에게 말하였다. 겁낼 것 없다. 내가 너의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해서 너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고 싶다. 얼마나 무서워 두려워 덜덜 떨었겠습니까? 왜냐하면 다윗의 적으로 사울의 왕가를 멸문지화로 만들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요나단의 아들 사울의 손자도 이제 나까지 죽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다윗이 그 므비보셋, 사울이 손자 요나단에게 말합니다. 겁낼 것 없다. 내가 너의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해서 네게 은총을 베풀어 주고 싶다. 즉, 나는 너의 아버지 요나단과 약속을 했다. 내가 왕이 되면 요나단 그 형의 모든 것, 가족들을 내가 지켜주기로 약속을 했다. 이 말입니다. 다윗은 이 두 다리를 절은 절름발이인 요나단, 자기가 그렇게 목숨처럼 사랑했던, 자신도 사랑을 받았던 요나단, 자신의 목숨을 구해줬던 요나단, 사울에게 몇 번이고 죽을 수 있었던 그 시간 시간마다 자신을 지켜주었던 이 므비보셋 아버지 요나단, 그 요나단과의 약속, 그 은혜, 그것을 이 아들에게 다 갚아줍니다. 사울 왕이 가지고 있던 토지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것을 다 돌려주겠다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왕의 식탁, 아무나 앉을 수 없는 가장 최측근 식탁이라는 것은 아무나 앉을 수 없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 먹을 수 있도록 언제나 그 권한과 실권과 보호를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봅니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다시 한번 다윗과 요나단의 약속, 다윗이 했던 모든 약속들, 다윗은 누구에게나 약속을 많이 했습니다. 지도자이기에 상황 상황마다 백성들에게 또는 신하들에게 가장 가까이에게 측근들에게 약속을 해야 합니다. 다윗이 양치기 할 때부터 아버지에게, 형들에게 얼마나 많은 약속을 했겠습니까? 그 작은 약속들이 모여 오늘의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하나를 알면 열을 안다고 다윗은 약속, 입술로 내뱉은 말, 책임을 지는 자였습니다.
내가 가진 최고의 보물 약속. 다윗은 자기가 가진 사랑과의 신뢰, 언약, 그 약속을 지켰더니 최고의 보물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지난 시간 너희 가문은, 너희 나라는 앞으로 영원히 축복을 받을 것이다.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음을 우리는 압니다. 한번 우리가 그 현장을 가봅시다. 여러분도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저도 한번 지나간 시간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저 아무렇지 않게 누군가와 또는 작정하고 작은 약속부터 큰 약속까지 하나님 앞에 했던 그 약속들, 급할 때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아니면 생각 없이 나의 유익을 위해, 나의 이익을 위해 아무렇지 않게 했던 약속들 잊지 않고 어느 날 지켰나 잊어버리고 까맣게 잊어버리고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지는 않았나. 그 약속 하나 믿고 오랜 시간 믿어왔던 누군가가 실망하고 실족한 것은 없는가. 내가 했던 약속으로 인해 누군가 손해를 보고 결국 하나님까지 원망하게 만들지는 않았나. 나의 작은 약속, 이번에만 나를 지켜주시면, 이번에만 나를 도와주시면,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서원하고 약속하고 선서하고 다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이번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사람에게 돌아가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죄를 멀리 하겠습니다. 등등 얼마나 많은 약속을 입에서 숨을 쉬듯이 내뱉고 잊어버리고 정신없이 살아오며 지나온 시간들을 허송세월했는지, 급기야는 하나님도 나에게 약속을 해주셨으나 나에게 약속에 대한 허물을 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축복을 거두어 가신 것은 없는지, 그것으로 인해 내가 축복의 선물이 아닌 저주의 대가를 치른 것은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약속, 사람에게 먼저 했던 것들, 거짓으로 만들어버린 것은 없는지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그것이 습관이 되어 하나님 앞에도 아무렇지 않게 서원하고 선서하고 했던 것은 없는지 이 시간 다 보고 회개해야만 합니다. 슈브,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고 어떻게 우리가 처리하는 사람에게 했던 약속이 하나님이 허락한 시간에 우리를 테스트하는 것이었습니다. 보십시다. 작은 약속들 기억나셨습니까? 하나님은 태초에 우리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시겠다고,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영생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시겠다고 보내셨습니다. 성경 66권, 신약, 구약, 구약, 약이 무엇입니까? 약속입니다. 신약, 약, 그 약자의 줄임이 약속입니다. 66권 안에 모든 말씀이 우리들에게 하신 약속이었습니다. 모두 지키셨고 앞으로도 지키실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저, 태어나서 지금 이 시간 전까지 약속, 사람에게 했던 약속, 그리고 하나님께 했던 약속, 이렇게 중요한 약속, 무엇을 약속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입술로, 손으로 무엇을 약속했습니까? 작은 약속은 약속이고, 중요한 약속은 약속이고, 은밀한 약속은 약속이고, 사람에게 하든 하나님에게 하든 모든 다른 사람과 미래의 무엇인가를 바로 앞에 다가올 무엇인가를 정하는 것은 약속입니다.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지키지 않을 때 그 사람은 파괴의 영이 그 사람 안에서 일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했었습니다. 아담과 이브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들은 약속을 지켰어야 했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하신 명령의 약속을 어김으로 인해 사람은 노동을 해야 하고 땀을 흘려야 하고 여자는 아이 낳은 고통을 겪어야 하고 얼마나 많은 일들이 지금까지 그 약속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 일어나는 파괴, 분리, 고통, 고난이 모든 사람의 삶에 이어지고 있습니까? 신명기 23장 23절 입에서 낸 것은 그대로 실행하기를 주의하라. 혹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교회를 다니며 교회를 섬기며 지도자와 사역자들에게 네, 이번에 제가 이것을 하겠습니다. 네, 이 건축 헌금을 제가 하겠습니다. 네, 이 사역을 제가 하겠습니다. 네, 잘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하고 했던 많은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사역들, 처음에 잘 하다가 시험에 들어 게을러 하기 싫어 그 약속했던 대상자, 그 사람이 하는 짓을 보고 실망을 해서 무참히도 깨어버린 약속들, 하나님 앞에 했던 약속들, 이 모양 저 모양 다 지켰습니까? 건축 헌금도 하다가 말고, 십일조도 하다가 말고, 구제도 하다가 말고, 선교도 하다가 말고, 봉사도 하다가 말고, 주일 성수도 하다가 말고, 새벽 예배도 하다가 말고, 큐티도 하다가 말고, 주방 봉사도 하다가 말고, 주차 관리도 하다가 말고, 성령사관학교 사역도 한다고 했다가 하다가 도망가 버리고, 은사자로, 사역자로, 팀장으로 섬기겠다고 하다가 말고, 이렇게 하는 하나님, 이렇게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무슨 복을 주겠습니까? 무슨 약속을 그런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지켜주겠습니까?
자기 유익과 이익을 위해 라반처럼 그저 자기의 재산 축적하기 위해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 거짓 약속을 남발하는 자들처럼 결국엔 딸들도 부모를 도망가 버리는 라반, 사위도 도망가 버리고 재산을 이리저리 옮겨가 버리고 결국은 뭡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교회 갔다가 저 교회 갔다가 처음 여러분이 교회에 등록할 때 뭐라고 사인하고 등록합니까? 내가 이 교회를 정말 주님의 성전을 위해 봉사하고 잘 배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겠습니다 하고 사인하며 들어간 것 아닙니까? 등록이 그 의미 아닙니까? 아무렇지 않게 약속을 파괴하고 가정으로 돌아와 봅시다. 내가 이 남자와 내가 이 여자와 하나님 앞에 검은 머리 팥불이 될 때까지, 죽음이 갈라놓지 않을 때까지 함께 부부로 연을 맺겠습니다. 약속을 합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성경책을 놓고 예배당에서 또는 성당에서 또는 하나님의 사역지에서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 못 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싸우고 흩어지고 이혼하고 누구 잘잘못을 따져가며 그 약속을 무참히도 깨어버립니다. 죽음이 갈라설 때까지 지키겠다고 한 약속부터 시작해서 그 이후 내가 자녀를 낳고 자녀를 키우며 하나님 한 번만 지켜주세요. 한 번만 이 어려움을 지켜주시면 제가 무엇 무엇을 하겠습니다. 한 번만 다시는 이런 일로 인해 대가를 치르는 것에 대해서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이 많은 약속들 잠깐 지켰다가 죄의 구렁텅이에 빠져 하나님을 멀리하고 약속은 온전 간데 없이 살았던 시간들, 이제 옆으로 넘어가 나올 친구, 나올 구역자들에게 너만 알아? 이 비밀은 무덤까지 가지고 가야 해. 상담하는 상담원들, 나는 이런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권사님만, 집사님만, 목사님만, 사모님만 아십시오 하고 했던 그 많은 약속들을 듣고 쏟아내고 여기저기 가십거리를 만들고 얼마나 많은 약속들을 아무렇지 않게 쏟아버리고 지키지 않고 무너뜨리고 파괴했습니까? 다 지켜지지 않고 마음대로 하나님 마음대로 이랬다 저랬다 해버리면 여러분은 천국 가겠습니까? 영생 허락한다 했는데 하나님 마음이 바뀌어 기분이 나빠 아무리 봐도 손해야. 저런 것 데리고 왔다가는 물만 흐려지겠다. 이렇게 약속을 안 지켜버리면 우리는 어쩝니까? 여러분은 어쩝니까? 악마로부터 보호해 주겠다. 너희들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내 계명을 따르면 내가 너희 천대까지 지켜주겠다고 해놓고 내가 좀 마음에 안 들게 했다고 말씀 안 받다고 게을렀다고 그 즉시 말씀을 파괴해버리면 우리는 벌써 죽었을 것입니다. 벌써 지옥에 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숨이나 제대로 쉬고 살겠습니까? 이렇게 누리고 살 수나 있겠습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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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약속한 것은 손해가 가도 지키는 자 되게 해 주십시오. 그래야 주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고, 그래야 주의 거룩한 산에 머물 수 있다고 하신 시편 15편 말씀처럼 하나님, 작은 약속, 내 입에서 나온 누군가와의 약속, 하나님 앞에 매 순간 하나님 나 이렇게 할게요 하면 한 번만 도와주세요 했던 그 약속, 손해가 가도 목숨을 다해서라도 지키는 자 되게 해주세요. 작은 약속, 입술의 시작이 습관이 되어 지키는 손과 발이 되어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이 약속이 나에게 큰 축복의 선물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지킨 약속으로 하나님은 나에게 더 많은 축복의 약속을 하시고 축복의 약속을 지켜주는 하나님 나라의 원칙을 알았습니다.
다윗을 보고 요나단에게 지키는 그의 약속을 보고 깨닫고 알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후로 내가 가는 현장 현장, 내가 만지는 곳곳마다 내 입술이 선포할 때 헛되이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약속이 아니라 지킬 만한 약속을 입술로 내뱉고 그 뱉은 말이 행동으로 옮겨져 하나님 눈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사람에게 약속을 지켰으니 나도 내가 한 너에 대한 약속 지켜주마. 더 큰 것으로 갚아주마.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 지키겠습니다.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였느냐? 이제 너는 누구여야 하느냐? 약속, 사람과의 약속 지켰느냐? 나 하나님과의 약속 지켰느냐?